요리 공간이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로 인솔받아 가고 있어요.
For the first time in ages, I wake up and don't hate it. I guess I found some peace. Through the day to the evening, without shouting and screaming.
아,
Something new to me. Alone without being lonely, getting back to the old me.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Nice to feel free. I thought this was over, thought I could control it. But if I speak the truth, I ain't over you. I was feeling sober until you came up now. I don't know what to do. I ain't over you. I ain't over. I ain't over. No matter what I do, I ain't over you. Give it time, things will settle. Just face it was better, yeah.
저희가 완성한 똠양꿍. 저는 새우를 넣었고 상윤이는 닭고기를 넣었습니다. 상윤이 똠양꿍 원래 잘 안 먹는데 어떤지 한번 먹어봐.
Can't get back to the old me. I'm stuck in way too deep. I thought this was over, thought I could control it. But if I speak the truth, I ain't over you. I was feeling sober
저희가 만든 팟타이입니다. 팟타이라고 이렇게 소스를 세팅해 놔주셨어요. 기분 좋아?
음. 보여드리세요. 나왔습니다.
열심히 하는 거 치고 막 그렇게 잘하진 않는 것 같지만.
뭐?
<laughs>
Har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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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rder. Tapping with my finger on the window. You keep pushing me away. I stare at you and wonder
오일이랑 코코넛 오일이 고형?
what you
뭘?
Yeah.
Would you be a rock if I'm a twister?
어.
I know it's not just ordinary people who would sympathize. I know it's not just ordinary minds that think alike. Winking, thinking it was you.
One more, one more.
I'll be showing off my feathers while I do.
<laughs>
Your heart is wrapped around my finger. Have a hard time finding home when we're together. Dressed up, I stare at you and wonder if you had my hands to leave, would you have gone there? I heard it's not the ordinary days that make this go away. I'm looking.
사람들이 많이 추천을 해가지고 cooking class를 껴넣어봤는데 재밌고 맛도 있고 짱 만족합니다.
여기 일 인당 얼마 정도 하죠?
인당 사만 원인가. 여기가 원래 그 실롬 cooking class가 한국인한테 유명한데 진짜 강추합니다.
마사지를 먼저 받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발 마사지입니다. 끝나갑니다. 우리의 행복한 크리스마스 여행.
슬퍼요.
마사지를 마치고 저희는 빅시마켓 라차담리점으로 가보겠습니다.
복잡한 방콕의 배경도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아쉽네요.
자, 빅시마켓에 왔습니다. 급한 대로 마그넷을 샀습니다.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한 시간 정도 여기 있습니다. 자, 지금 빅시마켓을 돌고 있는데요. 무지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홈플러스 이마트 느낌입니다. 장미를 잃어버렸습니다. 장미, 장미씨, 장미씨, where are you? 장미를 잃어버렸습니다. 장미. 지금 많이 샀어요. 계산대에 담고 있습니다. 얼마 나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일단 담아요. 담았어요. 담고 있습니다.
빅시마켓에서 장을 다 봤는데 십이만 원이 나왔어요. 엄청 싸다 엄청 싸다 했더니 십일만 원이 됩니다, 여러분. 티끌모아 태산이라는 조상님들의 말은
틀리지 않았어요.
저희가 지금 또 바쁘게 어딜 가느냐. 백종원 아저씨가 그렇게 강추했는데 쌤송보다 리젠시가 맛있다 그랬는데 저희가 지금 쌤송을 구했는데 리젠시를 못 구해서 마지막 희망을 안고 세븐일레븐으로 바쁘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혼잡한 와중에 방콕 사람들 다 너무 착하고 매너 있고 이래가지고 여행하는 내내 찌푸릴 일이 하나도 없었어요. 진짜 너무 좋아. 저의 마지막 희망 세븐일레븐 들어간 지 오 초 만에 나왔습니다. 다시 갑니다. 아, 마지막 또 희망. 삼 초 만에 나왔습니다. <laughs> 리젠시 정말 구하기 어렵다더니 하늘 멸당이네. 와, 미쳤다. 아니, 이렇게 빨라서 이거 지금 저희가 이거 속도 속도 돌리고 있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저희 이거 일 배속이에요. 근데 <laughs> 정신 차려보니 저희 도착했네요.
야, 야, 죽어. 죽을 뻔했어요. 죽을 뻔했습니다. 아, 어, 여기는 좀 진작에 왔으면 좋았겠다. 엄청나죠? 짠. 흑립이 나왔습니다. 와, 내일 아침까지 먹어야 되겠는데?
이게 지금 폭립이 작아 보이지만 엄청 커요. 와, 어때?
하나만 더 있자.
<laughs>
다 먹었습니다. 한 칠만 삼천 원 정도? 마지막 세븐일레븐 들렸다가 가겠습니다.
여러분, 리젠시 어딨나요? 방콕에 파는 게 맞는 건가요?
옛날에 허니버터칩 구하는 그런 느낌이야.
드디어 이제 공항 가는 그랩 탔습니다.
이 냉동고로 갑시다.
이렇게 더운 날씨에서 갑자기 마이너스 십 도면 거의 사십 도를 왔다 갔다 하는 거라서 믿기지가 않는데 그래도 가봐야겠죠? 우리의 고장 한국으로. 공항에 도착하고 말았습니다. 수완나품 공항에 오시면 무안 가는 거, 부산 가는 거, 인천 가는 거 줄이 각각 따로따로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지금 좀 우울해졌습니다. 꿀을 뺏겼기 때문입니다. 진영이랑 윤의 거였는데 상윤이가 자기 협찬해주기로 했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수완나품 공항에 세 시간 전에 도착해야 된다 뭐 이런 말들이 많은데 두 시간 전에 도착해도 충분합니다. 꿀 뺏겼어.
도착했습니다. 현재 서울은 체감온도가 영하 십구 점 구 도 한파특보라는데 저희 둘 다 여기 쓰레빠를 신고. 오늘 여행 재밌었나요? 다음에 또 갈 건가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구했던 트러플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 아이씨! 이씨!
진짜.
어머, 사람들이 이거 왜 보라색 있으면 무조건 가져오라는지 이제 알겠네.